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여호와의 회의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듣습니다. 오늘 요절의 말씀은 삼 절입니다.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 되기입니다. 근육위축증이라는 질병이 있습니다. 이 병을 앓는 사람은 뇌세포, 신경세포, 근육 등 필요한 부분과 지체들은 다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들이 제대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뇌는 적절한 신호를 보냅니다. 신경도 그 신호를 전달합니다. 그런데 이 근육이 반응하지 않습니다. 뇌와 신경은 움직이라고 신호를 보내는데 근육이 반응하지 않음으로 일어나는 병입니다. 몸의 각 부분과 지체가 있어도 이것이 하나로 연결되어 반응하지 않으면 신체의 기능은 정지되고 맙니다. 형태와 모습이 있지만 기능하지 않는 가정이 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멀쩡하지만 움직이지 않는 교회가 있습니다. 모든 조직은 온전해 보이지만 실제는 마비되어진 국가가 있습니다. 몸이나 공동체도 하나 되지 않으면 모양은 멀쩡해 보여도 아무런 기능을 하지 못합니다. 이 모든 것들이 유기적으로 움직일 때 비로소 작동합니다. 이 절로 삼 절 말씀을 볼까요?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고 합니다. 성령님께서 하나 되게 하십니다. 나누어진 마음을 하나 되게 하십니다. 평안에 매는 줄로 묶어서 하나 되게 만드십니다. 하나됨은 그냥 되는 것이 아닙니다. 겸손과 온유함으로 행할 때에 가능합니다. 온유한 마음으로 자신을 낮출 때에 하나가 됩니다. 하나가 되려면 상대를 용납해야 합니다. 용납하기 위해서는 오래 참아야 되죠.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다릴 때에 상대를 품으며 하나가 됩니다.
그 속에서 하나됨의 평안과 기쁨이 있습니다. 성령님께서 하나되게 하심을 경험하게 됩니다. 사 절로 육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몸이 하나이요 성령이 하나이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입었느니라. 주도 하나이요 믿음도 하나이요 세례도 하나이요 하나님도 하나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하나 되어야 할 이유가 나오죠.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이 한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한 하나님을 섬기고 있기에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한 아버지를 모시고 있기 때문에 한 가족입니다. 칠 절 말씀을 봅니다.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나니. 한 아버지 밑에서 나온 자녀인데 다 다릅니다. 재능이 다릅니다. 관심이 다릅니다. 생각하는 방식이 다릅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한 분이시지만 자녀들이 받은 은사가 다르다는 거예요. 그리스도께서 다른 선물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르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 되는 것을 막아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하나이라는 거예요. 마치 한 몸의 지체가 다른 기능을 하는 것처럼 은사는 다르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입니다. 십일 절로 십이 절을 보면 그가 혹은 사도로 혹은 선지자로 혹은 복음 전하는 자로 혹은 목사와 교사로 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케 하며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다른 은사를 통해서 하나를 만들어갑니다. 다른 지체들이 모여서 온전한 한 몸을 이룹니다. 다르기에 각자 정체성을 잃지 않고 소중한 존재로 하나가 될 수가 있습니다. 다르다는 것은 소중합니다. 다르기에 다른 사람에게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다르기에 조화를 만들고 하모니를 만듭니다. 하나가 되는 것은 참으로 중요합니다. 하나가 되지 않으면 다른 기능은 소용이 없습니다. 하나가 될 때에 다른 것의 가치를 발견하게 됩니다.
다른 것을 인정하기 원합니다. 다른 것을 보면서 조화를 이루기 원합니다. 겸손과 온유함, 오래 참음과 사랑으로 다른 사람과 하모니를 만들어 가기 원합니다. 다른 것이 불편이 아니라 축복임을 경험하는 날이 되면 좋겠습니다. 다른 사람과 완벽한 조화를 경험하기 원합니다. 오늘 다른 사람과 어떻게 조화를 만들어 가겠습니까? 오늘 이 하나됨에 대한 것들을 한번 묵상하면서 우리가 하나 되어지고 하모니를 만들어가는 그러한 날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